아름이 언제 온대?
아름이 지금 데이트하고 있을걸?
맞아.
데이트? 그때 걔?
아니, 걔 남자친구 바뀌었잖아.
또 바뀌었다고?
응.
누구?
학회장.
아, 학회장에 또 꼬셨어?
아름이가 1, 1학번 완전 박살냈대.
맞아, 맞아.
야, 공대 가더니 남자 다 꼬시는구만.
야, 너무 부럽지 않냐? 공대 여신, 공대 아름이. 생각만 해도 너무 설레. 낭만적인 캠퍼스에서 수많은 남자한테 둘러싸여서 분명 여왕님 같은 대우일 거야.
아, 선배님 이거 제가 들어드릴게요.
고마워.
나라 사랑, 동기 사랑. 그래서 내가 널 사랑하지. 우리 커피 같이 먹을까?
야, 됐어.
우리 애기 오빠랑 학식 먹을까?
선생님, 제가 지금 수업이 있어가지고요.
오빠라고 해도 돼.
너무 낭만적이지 않니?
야, 야, 관둬. 내가 들었는데 공대는 여자가 다닐 곳이 못 된대. 힘들고 어렵고 집도 못 들어간대.
아니야, 남자애들이 다 해줄걸?
에, 야, 내가 무슨 소리를 들었냐면 문제가 생겼어요. 아, 그렇대. 많이 어려운가 봐.
아, 그런가? 아니야, 공대 여신 진짜로 있다 그랬어.
어, 야, 저기 아름이 한다. 우리 아름이한테 물어보자.
아, 아름아.
나 왔다. 뭐 하고 있었어?
빨리 논다.
<laughs> 내가 좀 바쁘잖아.
아름아, 아름아. 여자가 공대 가면 여신 취급받지. 막 남자애들이 짐도 들어주고 공부도 알려주고.
어? 뭐 누가 그래? 나는 그런 소리 처음 듣는데?
야, 아니라니까. 공대는 여자가 다니기 엄청 힘든 데라고. 힘들고 어렵고. 아무튼 여자가 다니기 힘들다니까.
잠깐만, 너네 도대체 어디서 그런 소리 듣고 오는 거야?
공대 가면 여신 되지.
아니야, 여자가 공대 가면 개 힘들지.
잠깐만, 조용히 해. 내가 다 얘기해줄게. 일단 공대 여신 그거 진짜 옛날 얘기니까 꿈 깨, 꿈 깨. 그리고 안 힘든 공부가 어딨어. 난 내가 좋으니까 하는 거지. 난 공학이 좋고 잘 맞아, 나는.
야, 여자가 무슨 공학?
솔직히 어디 여자가 공학을 배우려 해. 취업이 잘 되기를 해 모르래. 까놓고 말해서 요즘 남성 우대로 기업에서 인재 뽑는 거 모르냐? 그리고 현장직. 현장직을 할 수나 있겠어? 힘들다고 무겁다고 도망가지나 않으면 다행이지. R&D나 사무직으로 일한다고 쳐도 남자보다 체력도 딸리는 여자들이 야근시키면 군말 없이 하겠냐? 내가 사장이라면 돈 아까워서라도 여자 안 써.
그래, 네 말이 맞지. 예전까지는 그래 왔어. 근데 이제는 아니야.
성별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아. 누구나 좋은 시설에서 내가 원하는 공학을 배울 수 있어.
공학 분야에서 여성
여성 공학인재 양성에 나서.
또 여성 공학도에 대한 많은 지원과 후원을 국가적, 사회적으로 많이 해주고 있어. 기업에서도 여성 우대로 뽑는 케이스들도 늘고 있고. 시대가 변했어. 더 이상 여성 공학도는 비주류가 아니야. 섬세하고 꼼꼼함으로 무장한 인정받는 공학도로 탈바꿈되고 있다고.
야, 더 이상 공대 아름이는 없어. 그냥 단 한명의 공학도만 있을 뿐이야.
오, 너 멋있다.
뭐 괜찮네. 아까 말한 거 취소.
취소? 그럼 다 됐고 C2H5OH나 먹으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근데 아름아, 그 C 그게 뭐야?
야, 됐고 빨리 와.